자, 요즘 팰리세이드 이제 후진기어를 넣고 내리막을 내렸을 때 시동이 꺼진다 라는 이슈 때문에 상당히 여러 차종을 시험하고 있는데요. 그중에 제 차는 어떨까 라는 궁금증이 생겨서 앞에 보이신가요? 아, 제가 이 정도까지 와야 되는지 몰랐는데 경사가 지금 상당히 있어요. 여기는 보면 보이십니까? 경사가 상당해요. 경사가 엄청나고요. 여기 그냥 놓으면 차가 별로 굴러갈 정도예요. 근데 지금 여기는 주차하는 곳이지 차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딱 브레이크 뗐다가 시동이 꺼진다고 꺼지는 순간 좀 브레이크 밟고 정지할 거거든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일단 브레이크는 꾹 밟고 기어는 아래에 두고요. 자, 아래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일단 핸들을 꽉 잡고요. 핸들을 꽉 잡고, 자, 해보겠습니다. 아, 저도 긴장되네요. 하나, 둘, 셋. 브레이크 됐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밀린 방지 장치가 꺼지겠죠? 자, 꺼졌습니다. 자, 조금씩 내려가고 있고요. 자, 자동 P가 걸리네요. 자동 P가 걸리고, 기어는 N으로 빠지고, 시동은 꺼졌습니다. 조금 많이 내려와야 되네요. 어쨌든 뭐 사용자를 위험에 빠뜨리지 않겠다라는 것 같긴 한데, 엔지니어 유튜버를 보고 제가 한번 용기를 내서 따라해봤는데, 제가 뭐 말주변이 없다 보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